삶이 막막하고 두렵고 미래가 보이지 않나요? 삶이 내 뜻대로 되지 않아 많이 속상하지 않나요? 왠지 몸도 마음도 많이 피곤하고 힘들지 않나요? 우린 혼돈과 혼란 속에서 이곳저곳을 기웃거리며 방황을 하고 마음대로 안 되면 흥분하여 분노하고 돈만을 쫓으며 우상을 만들고 뭔가를 해야만 한다는 쳇바퀴의 삶, 찾아다니면 다닐수록 끝이 없고 열심히 하면 할수록 더 힘이 들고 가지면 가질수록 더 많이 가지고 싶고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불안과 초조 그 자체다. 이렇게 끝이 없는 혼돈은 어디가 끝일까요? 이제 잠시 멈추어야 할 때입니다. 이제 나를 돌아봐야 할 때입니다. 이제 다시 나아가야 할 때입니다. 내가 무언가 할 수 있다는 믿음을 가져야 할 때입니다.
지금껏 어렵고 힘든 삶이 내 인생일까요? 그것은 수많은 세월 동안 경험한 나의 사고방식입니다. 지금 있는 그대로의 내 모습도 괜찮습니다. 굳이 애쓰지 않아도 삶이 내게 들려주는 흐름만 느끼면 충분히 풍요로운 삶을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. 내게 주어진 상황, 한계에 갇혀있지 말고 나의 모든 가능성을 열어두어요. 인생에서 꼭 해야만 하는 일이란 게 있을까요? 세상에서 내 뜻대로 할 수 있는 게 없을까요? 지금 이 순간 당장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이 있을까요?